막머리 연안부두에 부두부두 연안부두 따라와.
맞네.
안녕하세요. 오, 텐션. 와, 시작부터 텐션 진짜 대박스. 오, 동양로아 낚시마트. 여기 우리 또 오늘 제가 탈 배는 팀 F1호입니다. 원래 카즈미, 인천 카즈미호에서 이름을 바꿨어요. 바꿨어. 안녕하세요.
역시 예쁘네요.
반갑습니다. 들으셨죠? <laughs> 안녕하세요.
세네! 세네!
같이 우리 이번에 또 타시는 거예요? 팀 F1?
그럼요. 세네 뭐 새우액이에요?
오늘은 삼봉애기예요. 삼봉애기. 함께 써주시면 진짜 감사할게요.
들어와서 자연 1번이거든요. 거기 서세요. 거기 서야 또 방송이 되지.
아, 또 이렇게 또 양보를 해주시네요. 아니, 저 팀 F1호에서 항상 만났었던 우리 조사님이거든요. 아, 진짜 대박스. 항상 저를 도와주시는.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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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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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갑오징어 잡으러 오신 거예요? 아, 진짜 가비가 진짜 장난 아니다. 대세다, 대세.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따라갈게요.
네, 따라와. 진짜요? 어봉여신님, 우리 유료 가입자 어봉여신님이세요. 완전 반갑게 인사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어봉여신님, 그거 드릴게요. 집어제 하나 드릴게요. 아, 같이 탔으면 진짜 좋았을걸. 와, 진짜 뜨겁다. 평일인데. 근데 진짜 사람 많다. 와, 여러분 진짜 대박. 이렇게 많으실 줄 몰랐어요. 오늘 여러분 쌤의 집어제와 함께합니다.
천사가
저는 팀 F1호. <laughs> 오프닝을 이 많은 분들이 계시는 이 가운데 오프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어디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연안부두입니다. 여러분, 역사와 진짜 이 전통이 함께하는 바로 이 연안부두의 이 흥남부두죠. 아무튼 <laughs> 연안부대 지금 배운다. 배우기 전에 빨리 해야 돼. 바로 지금 평일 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출조를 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갑오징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왔는데요. 과연 오늘 제가 몇 마리를 잡아서, 아, 몇 마리는 중요하지 않아요. 저에게 마리수는 의미가 없거든요. 순낙천이라. 따라와, 나 잡아봐. 나 지금 탄다. 지금 마음이 조급하다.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덕분에 오늘 진짜 센의 광고와 함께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네, 승선해야 돼요.
F1, F1 승선하세요.
빨리 해야 돼요. 세네 shrimp original fish.
<laughs> 너무 길다. 비타민C 4000mg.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또 위주로 좀 많이 쓰게 될 삼봉에게 짐도 들어주시고 사진도 찍고 저에게 유료로 또 후원도 해주시는 우리 미모 여도사님 어디 가셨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화이팅이다, 화이팅! 화이팅! 오, 초창기 때부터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또 예쁘다고 해주신 우리 멤버님 화이팅! 지금 또 이렇게 압박을 주시네요. 지금 준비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빨리 먹으라고 선장님이 이렇게 압박을. 멀미약 드시고 계시네요. 너무 좋은 조사님들과 함께 할 것 같아서 너무 설레인다.
저 사장님이 만든 건데 백갑 하신 분.
진짜요? 우와, 백갑하신 분이 채비를 직접 만드신 거를 주셨어요. 아, 진짜 오늘 백갑하겠네. 김치. 사실 어제 먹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진짜 엄청 배가 고프거든요. 칼국수, 닭, 치킨, 탕수육, 짜장면, 볶음밥 밖에 못 먹어가지고 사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최선을 다해서 멀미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가 있어요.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이 맛이야. 다 먹으면 되죠. 떡국도 먹고.
빼빼로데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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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11일을 선택한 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쌀떡국! 쌀떡국. 떡국. 와, 진짜 대박. 여러분, 여기 앉아서 가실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네. 우와, 진짜 대박. 이렇게 불어도 춥지 않고 이거 바닷물이 튀기지 않게. 오, 진짜 얘는 효자 아이템. 숭, 숭. 방금 뽕돌 낑구면 잡지. 오,
매니저 아니에요, 매니저?
오, 고맙습니다. 아, 커피 한 잔의 여유. 아, 오.
쌍화창. 오, 진짜 뜨끈하게 지금 또 지금 계속 지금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쉬지 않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선장님과 사무장님께도 세네. 네, 사무장님.
오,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님들 저에게 간식을 마구마구 챙겨주신 우리 멤버님들에게 세네 슈림프. 여러분 업그레이드 된 거 알죠? 비타민 C 4000mg 세네 집어제. 조사님 화이팅입니다.
오늘 선물 너무 많이 받네요.
아니요, 항상 매번 오실 때마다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오전에는 그러면 뭘 하면 좋을까요?
해 안 떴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
퍼플 해 안 떴으니까.
그리고 해 뜨면 이런 그린 계열.
자, 바닥이 많이 거칩니다. 바닥 잘 읽으면서 감았다 풀었다를 반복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진짜 감고 왔는데 <laughs> 방에 너무 이 장어포의 꼬린내가 진짜 진동을 하더라고요.
자, 낚시가 처음이시거나 아니면 잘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사무장님한테 물어보십시오.
저는 새 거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난번에 썼던 걸 또 다시 가지고 왔어요. 좀 더 숙성이 됐을 때 이 녀석들이 또 집어 효과가 또 상승할 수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살짝 돌돌돌돌 말아서 여기도 집어, 여기도 집어, 바늘 쪽에도 집어, 등 쪽에도 집어. 갑오징어 녀석들, 너희 발로 이 애기를 집어. 근데 진짜 여러분 또 너무 예쁘다. 오, 이게 또 우리들만의 특권 아닙니까? 특권. 멋있다. 우리 조사님들 멋있다. 사무장님, 선장님 멋있다. 자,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볼게요. 선장님께서 진짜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시네요. 어디로 우리가 어떻게 왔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아직 깊은 곳은 조금 이른 것 같아서 17m권으로 오셨다고 방송을 해주셨어요. 오케이. 여기 팀 F1 진짜 엄청 먹을 걸 많이 잘 챙겨주세요. <laughs> 그냥 서비스는 서비스대로 진짜 정말 필요한 거 타타타닥 다 해주시고 깔끔하시고, 대한민국에 이런 배가 몇 척이 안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수건 혹시 안 갖고 오신 분들 잘 닦으시라고 이렇게 수건도 다 준비해 도와주시고, 뭐 이물질 같은 거 있으면은 닦으라고 칫솔 몇 마리 잡았는지 마리수 체크하라고 마리수 checking하는 거 맞쭈 맞쭈. 오, 축하합니다. 근데 조금 사이즈가 작다. 귀요미 귀요미. 그래도 조짐이 좋다.
겨울엔 뭐 먹어야 돼요?
겨울은? 아니 오빠 진짜야.
저 손님이 많이 갖고 오셔서.
우와 진짜 대박. 아니 오늘 진짜 손님들과의 이 사이가 너무 돈독하셔가지고 손님들이 먹을 걸 또 엄청 많이 갖고 오시더라고요. 왔다! 왔어!
<laughs> 잡는 분들 계속 잡는다.
얼른 감지 않고 바닥을 긁으면서 들었다 놨다 하십시오.
오, 오. 저는 약간 그게 생겼어요. 얘를 안 바르면 불안해요. 이 녀석이 여러분 딱 들어가잖아요. 너무 빨리 없어지지도 않고 너무 안 없어져서 얘네들이 퍼지나 안 퍼지나 의심이 되지도 않고 적당히 퍼지면서 냄새를 풍기면서 옆집에 삼겹살 굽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약간 호기심과 이 냄새를 자극하는 그런 느낌? 전문가의 느낌으로 초보로 잘 얘네들을 잘 파악해야 돼요. 그게 진짜 전문가예요. 저는 바로 딱 보라색 딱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퍼플. 왔다! 어! 쉽다 쉬워. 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없네. 무서워. 어떡해 진짜. 얘 진짜 짜증나 진짜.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 이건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새 옷인데. 아 진짜 대박스. 지금 갑오징어가 지금 난리 난리 난리예요.
내가 선택할 문제가 아니야 보니까.
지금 인천에 약간 오늘 시작할 때 보셨죠? 다 갑오징어 잡으러 오신 거예요. 어느 것을 먹을까요? 물어봅시다. 두 개 다 먹으래요. 아, 나 진짜 오늘은 정말 내가 안 맞겠다라는 생각으로 왔거든요. 진짜 속상해서 한 입 먹을게요. 삐 이거 얘가 좀 더 국방새에 가깝잖아요. 아니, 아 진짜 대박. 한순간도 쉬지 않게 만들어 주시네요. 내 위를. 위가 쉬지 않는 이곳 바로 TF. 여러분 진짜 각오하고 오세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각오하고 오세요. 아. <coughs> 아, 몰골이 이런 상태에서 먹어서 약간 거지처럼 보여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 지금 비주얼은 지금 혼자 장원이에요, 혼자. 먹었으면 잡아야지. 아, 이 자식 진짜 집어제 환장을 했구만. 이 자리가 아니라고. 왔다! 왔다! 쉽다 쉬워. <laughs> 너무 무서워. 어떡하죠? 너무 무섭다 얘. <laughs> 만세기로 갑시다. 삼봉 만세기. 비타민 C 4000mg 오리지널 피아트. 저는 꼬미꼬미 쭈꾸미일 줄 알았어요. 딱 느낌이 있거든. 얘네들인지 아닌지. 왔다. 진짜네.
응.
오!
진짜 눈치 없는 녀석, 이 녀석 진짜 뭐야 나. 퍼플로 바꿔야 되겠다. 와, 진짜 크다. 퍼플. 지금 퍼플 잘 나오는데 아까 우리 조사님이 그랬거든. 초반에 퍼플이 먹힐 거다. 왔다! 왔다! 퍼플. 오, 사이즈 나이스. 아, 무서워, 무서워. 한번 쥐어 짜주세요. 아, 이렇게 짜면 안 쏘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까 처음에 얼굴 너무 심하게 맞아가지고. <laughs> 상그지가 되어서. 아. 몇 마리 잡으셨어요?
세 개요.
세 마리요? 지금 제가 더 많이 잡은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진짜요? 얼굴 다 묻어가지고 지금 두 마리째 이렇게 됐어요.
<laughs> 아, 뭐야 이거?
화이팅 화이팅! 집어제 쓰시네요. 세네 거예요? 제가 세네 애기 하나 드릴게요. 잠시만요. 세네 광고하는데 세네 집어제를 제가 드리지 않았는데 쓰고 계신다. 이건 진짜 엄청난 어메이징. 장어포와 함께.
감사합니다.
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살짝 지금 오는 길에 뜨뜻한 데서 약간 눈을 붙였더니 조금 컨디션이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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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훅 들어간 거 보여요? 진짜 얘가 날렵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대박이 뭔 줄 알아요? 그렇게 먹었는데 배가 고파요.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네.
비밀 하나 알려줄까요? 요 끝에 보면 집어제 달려있지요.
오, 진짜 대박.
잠깐 내려가셨길래 집어제 발랐어.
우와, 오, 진짜 very nice.
두 개 더 들어.
그죠? 지금 잘 나온다. 지금 빨리 정신 차려야 돼. 오, 지금 연속으로 지금 다다다닥 완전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사이즈 very nice. 오, 지금 빨리 나도. 왔다!
오, 왔어, 뒤에도.
오, 나이스.
고기 피해다니.
오, 오, 사이즈. 오, 저희 세 명 이걸로 잡고 있고 여기 포인트 진짜 대박인데요.
나 없나? 오, 왔어, 뒤에도 왔어.
와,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와, 지금 계속 감고 있어, 지금. 보이시죠? 와, 사이즈.
우와,
이야, 사이즈 진짜 대박. 와. 왔다. 와, 진짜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우와, 너무 큰데요? 얘 진짜 이거 어떡하죠?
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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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와, 진짜 커. 와, 여기 진짜 사이즈 대박. 왔다! 왔어! 야, 얘네 무게가 좀 된다. 와, 진짜 크다. 와, 와, 진짜 크다. 와. 와. 너무 무서워, 얘네들. 아, 삼봉액이 지금 예전에도 제가 삼봉액이 쓴 적이 있었는데, 야, 진짜 믿음의 삼봉액이다. 그걸 많이 썼잖아요. 학꽁치포. 근데 장어포가 또 얘네들이 또 진짜 냄새가. 어제 이거 감는데 진짜 맥주 땡겨 죽는 줄 알았어요. 지금 나오기도 잘 나오지만 사이즈가 진짜 도레 미 미쳤어. 정말 미쳤어. 왔다! 왔다!
오, 진짜 아까 이거 두 배였는데. 왔다! 근데 쭈꾸미인 것 같다. 정확하다. 꾸미꾸미 쭈꾸미. 눈치 없는 쭈꾸미야. 자, 오케이. 왔다! 오, 사이즈 큰다, 크다. 오, 와, 진짜 크다. 와, 우와, 와, 진짜 크다. 와. 이야, 대박스. 왔다! 왔어! 맞아, 밑에야.
자, 우선은 뒤에 식사가 준비가 됐습니다. 식사들 먼저 하시고 다시 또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십시오.
네, 선장님, very nice. 오, 진짜 크다. <laughs> 이 자식 진짜 머리에 다 쏟아부었어, 이 자식. 와, 진짜 크다. 아, 진짜 입맛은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다들 식사하시고 낚시하고 계시는데 저는 진짜 꿋꿋하게 끝까지 밥을 먹도록 할게요. 진짜 맛있다. 제육은 사랑이에요. 아, 진짜 갑자기 입맛이 떨어져서 못 먹겠어요. 그만 먹을게요. 이면 나중에 또 간식이 금방 나올 것 같아서 억지로 그만 먹을게요. 집어제가 어딨지 했는데 바르고 계세요. <laughs> 조사님도 바르셔도 돼요.
네?
언제든지. 레인보우로.
이 F1호가 너무 이거 소문나면 안 되는데 이거.
밝은 색의, 아,
소리 소문 없이도 지금 예약하기가 이렇게 힘든 배인데.
정말 인기 많은 배예요. 인기 많은 배. 잡았다! 사이즈 준수 준수. 발라보자 집어제. 비타민을 주 성분으로 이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여러분, 두 종류도 사람도 환경도 건강해지는 나는 집어제. 게, 새우, 멸치 이렇게 이 녀석들을 이 주 재료로 기본으로 써가지고 비타민C의 산미 성분과 필수 아미노산의 단맛, 짠맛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녀석들이 진짜 환장하게끔 이렇게 쫙 배합을 시켰다고 합니다. Very nice, oh my god. 만세기로 유혹해라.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진짜 대박이다. 아니요. 아, 진짜 유자차, 율무차.
뭐 어떤
저는 유자차로 먹겠습니다.
네.
아, 정말 여름에 오면은 여기에 또 주스, 커피 이렇게 주문을 받으시거든요. 근데 진짜 지칠 때쯤 뭔가를 자꾸 입에 넣어주고, 지칠 때쯤 입에 넣어주고.
배 한 번 타면 딱 1kg 쪄요.
<laughs> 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사이즈 very nice. 오, 와, 진짜 사이즈 good. Oh my god. 아, 왔다.
왔다.
아, 왔다. 쉽다 쉬워. 어, 왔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대박. 이야, 진짜 대박. 바로 물어.
네, 그게 반응이 좋은가 봐요.
와. 와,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와, 진짜 얘는 큰 거만 나와.
예, 예, 작은 게 안 물어요.
아! 진짜 작은 거 안 나와요. 와, 진짜 크다.
잠깐, 잠깐, 건진다.
와, 진짜 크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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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자, 앞뒤로 하나 더.
진짜 크다. 아, 무서워.
찍었어, 난 찍었어, 난 찍었어.
아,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발로 차, <laughs> 발로 차.
왔다. 왔다, 크다.
Good shot.
큰 놈, 큰 놈. 와, 사이즈, 사이즈.
어, 찌르겠다, 이거. 오!
와, 진짜 대박.
오!
와, 진짜 크다.
잘못하면 부러지겠어.
와, 부러질 것 같아, 제가. 와, 진짜 크다.
오호! 럭키.
와, 진짜 커. 와, 진짜 크다, 진짜. 아, 진짜 대박. Oh my God. 케이무라 우럭. 삼봉애기. 왔다. 큰 놈. 와, 진짜 크다. 야, 사이즈 good. 와, 진짜. 인천 사이즈 어마무시하네, 진짜.
오, good size.
Good size. <laughs> 얘는 진짜 코딱지만한 사이즈예요. 이때까지 잡은 거에 비하면. 나이스.
아,
오, 사이즈.
아, 좋다.
오, 사이즈. 오, 얻어 걸린 줄 알았는데 제대로 물었어. 야, 다 큰 거만 물려온다, 진짜. 와, 진짜 대박스야. 오.
나이스.
우후. 오, 나이스. 기록 깨겠다, 지금. 진짜 대박. 왔다. 오호. 오, 진짜 크다.
오, 샷.
와, 오, 사이즈 크다. Good, good, good. 아, 지금 이 녀석 진짜 잘 먹히고 있어요. 우럭, 우럭, 케이무라, 우럭. 거기에 집어제. 진짜 기록 깨는 거 아니야? 와, 사이즈 good. 와, 24. 와, 나 지금 대박. 나 진짜 대박. 왔다. 와, 나이스, 나이스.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기록 갱신. 기록 갱신. 5분 남았어요. 5분 남았어요.
다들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전체 조황 사진을 안 찍기 때문에 그냥 조과를 바로 아이스박스에 넣으시면 됩니다. 모르고 아이스박스는 갖고 왔는데 얼음을 안 갖고 왔다. 비치된 얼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와, 얼음 안 갖고 왔는데.
필요하신 대로 아이스박스도 안 갖고 오셨으면 그냥 조과를 갖고 오시면 얼음 위에다 올려놨다가 내리실 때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진짜 와, 모든 게 완벽하다. 와, 해지는 모습 진짜 너무 예쁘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음에 봐요. 네.
네.
들어가세요.
최고 최고. 언제나 최고였지만 오늘 진짜 더 최고라는 생각을 했어. 아, 네. 갑오징어 낚시는 언제나 즐겁다. 너무너무 즐겁고 신나게 인천에서 갑오징어 낚시를 하고 왔는데요. 이번에 갑오징어 낚시 거의 다 이 세네 제품을 가지고 제가 세네 에기도 쓰고 올해는 정말 집어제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여러분 모든 게 사실 믿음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잘 잡혔는지 또 에기 때문에 잘 잡혔는지 내 실력 때문에 잘 잡혔는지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너무 감사한 광고를 받았지만 이 광고를 받으면서 계속 계속 쓰면서 세네의 이 믿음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사실 세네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증명이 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저 역시도 진짜 효과를 좀 톡톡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실력 때문인가? 즐겁고 재밌게 낚시를 하면서 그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던 게 사실 1번인 것 같고, 그리고 갑오징어 낚시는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사계절 내내 나오는 곳을 찾아다니면 언제든지 잡을 수 있는 낚시가 갑오징어 낚시인데요. 올해는 여러분 더욱더 작년보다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같았으면 다른 걸 시작해야 되는 곳에서도 갑오징어 낚시를 계속 이어서 하고 있고, 그만큼 갑오징어의 맛과 인기가 진짜 하늘을 찌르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저는 여기서 저희 갑오징어 낚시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심해 갑오징어 낚시를 갈 거야, 갈 거야. 집어제 들고 갈 거야.